참고로 와티비오님께서 뇌성마비장애가 있습니다. 시청하실 때 참고 바랍니다. 와티비오님께서 뇌병변 유튜버
안녕하세요. 뇌절리터왓tv오의 와티비오입니다. 오늘 코스트코에 왔습니다.
와티비오님께서 코스트코에서 갔습니다. 와티비오님께서 질문입니다. 코스트코에서 뭐 샀습니다?
과자랑 아이스크림이랑 그리고 빵이랑 안마기계 샀습니다. 그리고 또 음, 안마기계 칠만 원에 샀습니다.
그런 발을 마사지 기계 보겠습니다.
코에 가서 이 암, 발마사지 기계 샀습니다. 장을 보니까 좋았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에 사랑하는 모습, 하는 모습입니다. 그 다음 그림을 당하고 나서 히트 타고, 타고 그리고 또 피자 가게에 갔습니다. 피자 가게에서 아버지가 저에게 아이스크림을 사주셨습니다. 아이스크림이 맛있었습니다. 이상입니다. 그리고 집에 갔습니다.